우리, 우리 장모님을 다시 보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웬일이에요? 감사장 이복순, 어, 우리 공화당 당원을 대표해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이 감사장을 올립니다. 우리 공화당 대표 조근진 드립니다.
사진 잘 찍어주세요.
감사장 이상희, 어, 당원을 대표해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장 서용훈은 어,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송욱 씨. 방송욱 씨.
감사장 구미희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이분이 우리 광화문 투쟁 때 갈비뼈가 다섯 개 부러진 분이에요. 지금 직장 다니시다가 휴직을 하고 선거 때까지 선거운동 한다고 휴직하고 다닙니다. 강영자님, 감사장 강영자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서기자님, 서기자님, 감사장 서기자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여기 보세요.
감사장 하, 감사장 하상용 어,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똑같은 건데. 동명이인이십니다.
어, 그런가. 감사장 하상용 진짜 동명이인이네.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정락님,
정경창님,
감사장 정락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팔십다섯 팔십다섯. 팔십다섯. 팔십다섯.
정병창님,
김숙이님,
감사장 정병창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김숙이님, 감사장 김숙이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하나, 둘. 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이은국님,
최두선님,
감사장 이은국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여기 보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감사장 최두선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정경하님,
송희자님,
감사장 정경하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사무장님 진짜 큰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 남상무 위원장님 걱정돼가 맨날 울면서.
공물입니다. 강보라님,
감사장 수미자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강보라님,
김예환님,
감사장 강보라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김예환님,
김예환님,
김보경님,
감사장 김예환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김보경님,
우명수님,
감사장 김보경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우명수님, 우명수님, 하나, 둘, 하나, 둘. 감사합니다.
우명숙님,
장희숙님,
감사장 우명숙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이 집 주인이십니다. 한상배님,
장희숙님,
한상배님, 장희숙님,
장희숙님, 감사장 장희숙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김아리님,
감사장 한상배, 우리 공화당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김아리님, 하나 둘, 그대로 봐주십시오. 하나 둘, 감사합니다.
김아리님,
이희목님, 이희목님,
감사장 김아리, 우리 공화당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우리 당원들은 이름이 이쁜 것 같아요. 아리.
정기신님,
감사장 이희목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감사합니다.
정기식님,
백남희, 백남희님,
감사장 정기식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백남희님,
김칠현님, 조금 가까이 계십시오. 예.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여기 봐주십시오. 하나 둘, 감사합니다.
김칠현님,
강평군님,
감사장 김칠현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평구님, 감사장 강평구 당원을 대표하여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담아드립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필승!